상주 상무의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양동원 골키퍼, 이용, 박진포, 김오규, 윤준성, 김성환, 임상협. 수원 삼성 블루윙즈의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양형모 골키퍼, 조원희, 구자룡, 박희주, 장호익, 박현범. 그런 부분도 변수가 될 수가 있겠고요.
경기 2시간 전에 잔디 보호 상태와 선수들의 체력적인 보호 상태를 위해서 스프링클러, 그러니까 물을 뿌려주죠.
예,
하지만 오늘은 좀 과하게 많이 뿌렸어요.
그렇습니다. 안쪽으로 패스 그대로 슛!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조나탄의 마수거리 골 지금 이 순간 터졌습니다.
자, one shot one kill이네요.
양형모의 프리킥. 구동건 가운데로 연결, 리턴 맞습니다. 그대로 슛! 키퍼 정면이 좋은 위치에서 수원 삼성 블루윙즈가 프리킥을 획득했습니다. 염기훈,
왼발에 연기, 오른발에 조나탄입니다.
염기훈의 왼발 슛! 키퍼가 막아냅니다. 이용의 프리킥 박스 안쪽입니다. 그대로 볼 살아있습니다. 오른쪽
자, 그 전에 파울을 선언했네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장호익이 길게 던질 준비를 마쳤습니다. 헤딩 김오규 그대로 슈팅! 왼쪽 리바운드 진포 가운데로 연결, 왼쪽 임상협, 홍진포 오른발 크로스 헤딩 연결. 자, 근데 다시 잡았습니다. 슛! 막아냅니다.
후반전에 상당히 좋은 슈퍼 세이브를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예, 분명히 앞선 경기에 대한 그런 반전의 계기를 꿈꾸고 있는 양형모의 포고요. 휘슬이 울리면서 전반전 1대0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수원 삼성이 한 점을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성환 얼리 크로스
또 살았네요. 또 살았어요.
살려냈습니다. 그대로 다시 살아있습니다. 짧은 크로스 막혔습니다.
이종수 선수가 중원에서의 중심 역할을 좀 잡아줘야 돼요.
예, 기동 가운데로 연결, 그대로 오른발 슛! 막아냅니다.
지금도 잘 차고 잘 막았어요.
연결이 됐습니다. 접어놓고 크로스 헤딩 패스.
다시 한번 그대로 슈팅! 됐습니다.
자, 지금은 김홍 선수의
내려왔습니다. 상주의 코너킥. 양형모입니다. 인데요.
역습이에요. 수비 셋에 공격수 3명이거든요.
김상준 한번 접고
이미 열렸어요.
왼쪽 오른발 슛! 나갑니다. 1대1 상황인데요.
자, 1대1이에요. 1대1이에요.
김건희입니다. 김건희 왼쪽 돌파.
자, 1대1!
김건희 슛! 막아냅니다. 그리고 주어진 추가 시간이 다 지났습니다. 김대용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현대오일뱅크 K리그 클래식 2016 21라운드 상주와 수원의 경기, 수원 삼성 블루윙즈가 승점 3점을.